잠깐만. 저에게 오 분만 시간을 주세요. 제가 어썸한 거 하나 내놓을 테니까. 아, 그래, 씨발, 이거 해! 엑조디아인가 뭔가 한번 해봐. 그 양조산지 뭔지 넣어가지고, 씨발, 해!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라
이거, 그때처럼 어마어마한 게 하나 태어날 것 같아. 이 동전 게임 끝날 때까지 쓰면 안 된다는 거지. 드디어 왔어! 하나씩 모여간다. 엑조디아의 머리통이야. 우가! 도착했어! 포켓몬 리그장이야! 좋았어. 엑조디아의 왼팔! 모두에게 보여주는 거야.
대부분의 몬스터들은 카드 한 장에 독립되어 있지만 엑조디아란 녀석은 다섯 장의 카드가 모여야만 소환할 수 있는 유일한 몬스터란다. 하지만 지금까지 그 다섯 장의 카드를 다 모은 사람은 없었다는구나.
자, 이 다음 턴에 엑조디아의 대가리! 바로 장착해.
빛의 정의 허상일 뿐이다. 벌레 같은 놈, 네 손에 쓰러져라. 살아라, 벌레 같은 놈.
カードが遠ざかっていく。
아직이다! 아직이야!
내가 되었고 내가 돌아왔어.
이 루트 칠. 삼 곱하기 삼은 팔. 사 더하기 칠은 십일. 계산은 끝났어. 개각이야! 아니, 이게 돼?
평화는 없어, 안식은 없어.
정화될 것입니다.
나만의 정의를 이루겠다.
な、な、なに今、お前のカードが全て揃った。
잠깐의 장애물에
씨발, 이게 되는 덱이었어? 이거 메타 뒤흔든다. 지금 메타 흔들리는 게 느껴진다, 지금! 이 덱 된다! 된다, 된다!